WWT를 이용해 나만의 가이드 투어 영상 만들기. 오늘은 WWT를 이용해 나만의 우주 탐험 가이드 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우선 가이드 투어 메뉴를 클릭하면 새로운 투어 만들기 메뉴를 찾을 수 있어요. 네모 박스에 새 투어 만들기 메뉴를 클릭하면 가이드 투어 기본 설정 화면이 나옵니다. 첫 번째 네모 박스는 투어의 제목을 정하는 곳이에요. 한글로도 제목을 정할 수 있답니다. 두 번째 네모 박스는 만들려고 하는 영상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하는 글을 적는 곳입니다. 세 번째 네모 박스는 만든 사람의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곳이에요. 친구들의 개인 정보가 노출될 수 있으니 간단하게 이름만 적어도 괜찮아요. 네 번째 네모 박스는 친구들이 만든 영상의 수준을 나타내는 메뉴입니다. 친구들이 만든 영상을 보는 사람들의 수준에 알맞은 항목을 선택하면 됩니다. 항목은 순서대로 초급자, 중급자, 숙련자로 나뉘어져 있어요. 마지막으로 OK 버튼을 누르면 기본 설정은 종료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을 만들어 볼 텐데요. 기본 설정에서 정한 제목으로 프로젝트 메뉴가 만들어졌어요. 친구들이 설정한 제목 그대로 나만의 투어 영상 제목이 나타난답니다. Add New Slide를 누르면 슬라이드를 추가할 수 있어요. 현재 메인 화면에서 보고 있는 위치를 그대로 저장해주는 메뉴입니다. 재생 버튼입니다. 만들어진 영상을 재생할 수 있고 만드는 중간중간 영상이 잘 만들어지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을 때 눌러서 재생할 수 있어요. Tour Properties 메뉴에서는 맨 처음 정한 영상의 기본 정보들을 언제든 바꿀 수 있답니다. Text, Shape, Picture 버튼은 각각 자막, 도형, 사진을 넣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메뉴입니다. 이 메뉴들을 활용해서 자막도 넣어보고 메인 화면도 원하는 방식으로 꾸며보세요. Music과 VoiceOver 아래에 위치한 브라우저 버튼을 누르면 넣고 싶은 배경음악과 녹음 파일을 넣을 수 있어요. 여러분의 멋진 목소리로 영상을 설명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영상 만들기를 중단하거나 끝내고 싶을 때 세이브 버튼을 눌러서 저장하고 종료할 수 있답니다.
Add New Slide 버튼을 이용해 새로운 슬라이드들을 추가한 상태예요. 아래 밑줄 친 숫자 부분은 해당 슬라이드를 몇 초 동안 보여줄지 결정하는 시간입니다. 숫자를 클릭하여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요. 텍스트 메뉴를 이용해 자막을 설정하는 부분이에요. 순서대로 글씨체 설정, 글씨 크기 설정, 글씨 효과 설정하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Save 버튼을 눌러 자막을 적용하면 이렇게 자막이 적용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 WWT 프로그램의 매력은 영상을 만들거나 만들어진 영상을 볼 때 움직이기 버튼들을 이용해 실제 우주 공간에 떠서 천체들을 보는 것처럼 느껴지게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View 메뉴에서 시간 빨리 감기 버튼을 통해 실제 천체들의 자전이나 공전도 확인할 수 있답니다. 다음 영상은 실제로 화면의 움직임을 적용하는 모습이에요. 이제 태양계 구성원들의 모습을 담기 위해 맨 아래 위치한 Look at 메뉴에서 Solar System을 선택하고 Imagery에서 3D Solar System View를 선택하면 태양과 태양계 행성들을 한눈에 볼 수 있답니다. 맨 첫 번째 행성인 수성을 선택해서 메인 화면에 나오게 한 뒤 Add New Slide를 눌러 현재 위치를 저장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모든 태양계 행성들을 슬라이드로 추가해 주었습니다. 탐험하고 싶은 천체들을 모두 추가해 주었다면 이제 만들어진 영상을 저장하기 위해 Save 버튼을 눌러줍니다.
저장하고 싶은 이름을 적고 저장을 누르면 파일이 저장됩니다. 만약 내가 저장해 놓은 WWT 영상을 불러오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WWT를 실행했을 때 맨 처음 나오는 기본 화면에서 Explore 메뉴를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순서대로 오픈 투어를 누르게 되면 파일을 불러올 수 있는 화면이 나오게 된답니다. 다음과 같이 화면이 보이면 저장해 놓은 위치에서 WWT 아이콘 모양의 내가 만든 파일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열기를 눌러주면 저장해 놨던 영상을 그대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불러온 파일을 수정하거나 재생 버튼을 눌러 재생하면 WWT 가이드 투어 영상 만들기가 끝나게 된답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WWT를 이용해 태양계 탐험 가이드 영상을 제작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친구들이 실제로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따라해 볼 수 있는 영상도 준비되어 있어요. 친구들도 나만의 멋진 우주공간 탐험 가이드 영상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